금방 끝나. 10분이면 끝나. 자, LOL 파이팅, LOL!
파이팅!
자, 3, 2, 1, go! 파이팅! 그렇지. 좋습니다. 그렇죠? 손가락, 엄지손가락 안으로 들어가게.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팔이 또 축축 펴진다. 그렇지. 그래, 잡아. 잡고 해. 그렇지. 좋았어. 그렇지. 좋아. 그렇지. 자, 20개 하는 거야. 20개 더블 스윙. 파이팅. 자, 15개 front squat. 파이팅.
어,
그렇지. 자, front double 가. 그렇지. 좋았어. 그렇지. 좋아.
아,
나이스. 그렇지. 15개야. 파이팅. 예. 화이팅! 아, 잘한다, 형님. 좋습니다. 셋. 자, push press. 15개. 자, push press. 12개. 12개 shoulder to overhead. 하나, 둘, 빵! 그렇지. 빵! 그렇지. 턱 살짝 잡아당겨주고 올렸을 때. 그렇지. 그렇지. 맞아. 12개 빨리 해. 빨리 할 수 있어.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잘한다. 좋아. 아름다운 소리. 두둑두둑. 오케이. 나이스. 좋아.
아이고.
그렇지. 자, 24개 버피. 오케이.
아,
아, 자, 야. 화이팅. 발바닥 닿게. 발바닥 닿게. 그렇지. 누나 발바닥 닿게.
발바닥이 안
왜 한다? 다리 더 벌려. 넓게 벌리면 돼. 그렇지. 이게 다 닿아야 돼요. 닿아야지 편해. 그렇지. 좋았어. 자, 멈추지 말고, 멈추지 말고 하세요. 화이팅! 셋. 화이팅! 그렇지. 좋아. 셋. 화이팅!
아,
좋았어. 아, 힘 좋습니다. 에이, 화이팅! 아, 사야.
아,
화이팅! 24개 버피에요. 화이팅! 셋. 화이팅!
세, 예, 예, 예. 됐어. 예. 다 했어요, 형님? 네. 좋습니다. Overhead walk입니다, 이제. Overhead walk. 자, overhead walk. 가자! 들고 나가자. 들고 나가서 밖에서부터 들자. 밖에서부터. 지금 farmer's walk. 아니, <laughs> 계단 위에서부터 들어, 계단 위에서부터. <laughs> 자, overhead. 좋았어. 좋았어. 파이팅! 자, 어깨가 부서질지언정 kettlebell은 바닥에 놓으면 안 돼. Kettlebell은 바닥에 절대 놓지 마. 자, 거기서 돌아, 거기서 돌아왔습니다. 그렇지. 팔 쫙 펴. 계속 위로 밀어 올려. 어깨까지. 어깨까지 위로 밀어 올려. 밀어 올려. 자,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파이팅! 돌아. 나가 돌아. 자, 잘하고 있어. 좋았어. 팔 내리고 이제. 팔 내리고. 좋아. 자, 팔 내리고. 좋았어. 회원 다 왔어요. 파이팅! 다시. 자, 팔 내리고. 들어가십시오. 그렇지. 자, push press. 파이팅! 좋았어. 그렇지. 좋아. 잘한다. Nice. 그렇지. 그렇지. Nice. 좋아. 잘한다. 좋아. 자, front. 아, 좋아. Nice. 스윙. 더블 스윙.
빵! 빵! 그렇지. 등 잡고. 그렇지. 좋았어. 좋아. Nice. 준호야, 무릎 앞으로 나오지 않게. 그렇지. 좋아. 화이팅! 형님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좋았어. 좋아. Nice. 그렇지. 화이팅! 형님 화이팅!
It's never too late to change. So don't let them steal your
좋았어. Nice. 팔 펴, 팔 펴. 더 펴, 더 펴, 더 펴. 어깨까지 위로 밀어 올려. 그렇지. 좋아. 잘하고 있어. 준호 안녕. 화이팅! 밀어 올려, 밀어 올려. 너 어깨까지 위로 쭉 밀어 올려. 더 밀어 올려, 밀어 올려. 잘했어. 빨리 나오세요, 형님. 형님, 다 하셨어요? 형님 어디 하세요? 스윙이세요? 나가야 됩니까? 자, 나가시죠. 자, 마지막입니다. 나의 기록 봤어? 스윙 기록 봤어? 7분 50. 화이팅!